네, 안녕하세요. 헬로루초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포켓몬 카드는 실드 V입니다. 보시면은 자마젠타가 딱 이렇게 메인으로 있고요. 이제 한 팩에 5장이고 총 한 박스에 30팩, 즉 카드는 150장이 들어있는 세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당히 많아요. 이거 150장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먹이, 가라르 포니타, 꼬모카, 퀵볼, 대왕끼리동 홀로카드. 두 번째, 자망칼, 불카노, 스콜피, 메탈소서, 그리고 콧불이 나왔습니다. 세 번째 카드, 깨물부기, 끼리동, 홍수모, 야부엉, 모스노 홀로카드입니다. 네 번째, 자, 시라소몬, 레돈벌레, 왕콘치, 오로라에너지, 그리고 레비풋이 나왔습니다. 자, 다섯 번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콜피, 레돈벌레, 베우르, 옹엠냐, 그리고 자마젠타 V. 오. 자, 다섯 번째 만에 <laughs> 이렇게 나왔어요. 자마젠타 V가. 아, 좋아요. 예, 이어서 계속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자마젠타도 좋아하지만 자시안이 멋있어요. 칼을 들고 있잖아요. 네, 아무튼 침바로, 끼리동, 포니타, 사다이사. 네, 계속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부, 연번이, 왕콘치, 드래피온, 마리. 부부, 연번이, 백손모카, 콧뿌리. 네, 이상한 사탕. 아, 저 자마젠타 V로 저거 하나로 끝나는 건 아니겠죠. 모래뱀, 침바로, 백손모카, 이올브, 가라르 가로막가리 홀로카드.
자, 계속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그재그리, 철각참, 모래뱀, 랜턴, 옐단의 조무래기. 아, 조무래기. 네, 좋지 않아. 응? 원치 않은 애들이 나오고 있어요. 입치트, 초라기, 목나, 날쌘마, 그리고 코터스 V. 아유, 콧바람 아주 시원하게 발사하고 있습니다. 코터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초라기, 홍수몬, 두루지벌레, 갈가부기, 자몽열매. 자, 그 다음에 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아차. 지그재그리, 두루지벌레, 콘치, 직구리, 하랑우탄 홀로카드. 아이고. 자, 목나, 깨물부기, 입치트, 킥볼, 사다이사. 다음에 꼬모카, 눈이먹이, 우루, 레비프, 에이스번 홀로카드. 그리고 이어서 뿔카노, 꼬모카, 우르, 날생마, 행복의 알. 행복의 알, 나는 아직 행복하지 않아요. 더 나오길 바라면서 레돔벌레, 베우르, 깨물부기, 행복의 알, 모르페코 VMAX, VMAX 나왔어요. VMAX 다이맥스 버전. 그 다음에는 포니타, 자망칼, 시라소몬, 야부어, 모르페코, 이번엔 V. 네, 모르페코 V하고 이렇게 다이맥스 VMAX 버전 이렇게 나왔네요. 자, 이어서 레돔벌레, 눈이먹이, 자망칼, 랜턴, 메탄, 빠이빠이. 자, 계속 이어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돔벌레, 깨물부기, 베우르, 드래피오, 거대 콧뿌리 홀로카드 나왔습니다. 자, 계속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끼리동, 시라소몬, 포니타, 콧뿌리, 오로라, 에너지. 자, 스콜피, 연번이, 뿔카노, 기러기 머리띠, 대왕끼리동 홀로카드가 또 나왔네요. 자, 초라기, 베오르, 지그재그리, 몽냠냐, 갈가부기.
그리고 목나, 끼리동, 원콘치, 에서르 V, 에서르 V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연번이, 백손모카, 콘치, 사다이사, 레비풋. 자, 또 이어서 초라기, 침바로, 철각참, 이상한 사탕, 하랑우탄 홀로카드가 나왔습니다. 또 나왔어요. 자, 두루지벌레, 철각참, 모래뱀, 날생마, 직구리. 자, 이제 남은 거는 이렇게 세 팩이 남았고요. 예, 계속 까보도록 할게요. 자, 뿔카노, 두루지벌레, 부부, 이울부, 에이스번 홀로카드가 또 나왔습니다. 자, 이제 두 장 남은 것 중에서 하나를 깔게요. 잎시트, 홍수몬, 목나, 직거리 행복해야, 행복해야. 자, 마지막 카드입니다. 두두두두두. 우르, 콘치, 지그재그리, 렌터, 모르미코, VMAX. 오, 나왔다. 자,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최종적인 결산을 해볼 건데요. 자, 봅시다. 우선은 대항끼리동 홀로카드, 그 다음에 에이스번 홀로카드, 그리고 하랑우탄 홀로카드, 거대 콧부리, 가로막구리, 모스노. 그래서 홀로카드는 총 9장이 나왔어요. 다음에 V카드가 SR, 그리고 모르페코 V, 코터스, 자마젠타 V. 네, 이렇게 V카드가 나왔고요. 그리고 VMAX 카드가 모르페코로 두 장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실드 V를 개봉을 해봤고요. 총 150장 중에 VMAX 2장, V 4장, 그리고 홀로카드 9장이 나왔습니다. 뭐 나쁘진 않았고요. 자마젠타 V도 나오고 일단 네, 괜찮아요. 만족스럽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도 또 좋은 카드를 또 구해 가지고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즘 카드를 구하기가 좀 많이 힘들어서 예, 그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